버섯은 세 종류가 있게 되는데 경과 비율을 적용하지 않는 품목이 있고, 그리고 경과 비율을 적용하는 품목 되는데, 우선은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적용되는 것이 있고 경과 비율이 고정되는 요 형태 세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버섯 문제는 보게 되면은 요거 되거든요. 자, 경과 비율이 적용되지 않는 품목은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 표고버섯입니다. 중에서 원목 재배 방식은 경과 비율 가능성이 없습니다. 적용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고정된 것이 있습니다. 이 고정된 것은 병재배하는 품목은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병재배하는 품목은 고정되어 있습니다. 경과 비율 자체가. 자, 병재배 품목을 보게 되면 느타리 버섯이 있고, 그 다음 새송이 버섯이 있습니다. 느타리 버섯은 경과 비율 자체가 팔십팔 점 칠 퍼센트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새송이는 팔십팔 점 삼, 삼을 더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구십일 점 칠 퍼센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고정된 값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세 품목 나오거든요. 뭐가 있는가? 표고버섯, 텃밭, 배지 방식이 있습니다. 느타리 버섯, 균상 재배 방식이 있고, 그 다음 양송이 버섯, 균상 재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일 과목 하면서 한번 했었죠. 어디를 펴시는가 하게 되면요. 그죠? 요것도 하고 하도록 할게요. 어디를 펴시는가 이백육십육 쪽 한번 볼게요. 이백육십육 쪽이. 이거 보게 되면은 준비기 생산비 계수해 가지고, 그죠? 버섯 작물 보험 계산 시 꼭 필요한 내용에서 요걸 정리해 놓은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죠? 자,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되는 것이 표고버섯, 텃밭 배지 방식이 있고, 그 다음 느타리버섯 균상재배 방식, 양송이버섯 균상재배 방식 이렇게 된다 했었죠. 그죠? 자, 느타리버섯은 뭐 이거 뭐 이거 여러 가지 했습니다. 뭐 이것도 한번 했어요. 육백육십삼 번 타고 구십 일 동안 텃밭 구하러 다녔다 뭐 이런 것도 했었거든요. 전에 할 때 뭐라 했습니까? 자, 표고는 뭐가 돼요? 육십육 년 삼월생인데 얼마 동안 살다가 구십 일 살다가 죽었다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얘는 육십육 점 삼 퍼센트가 됩니다. 알파 값이, 그죠? 그 다음 표준 생장일수가 얼마 된다? 구십 일 하는 거 있었죠. 그죠? 느타리 버섯 균상 재배 방식 됩니다. 그래서 뭐였어요? 너균은 몇 년생이다? 육십칠 년 유월 이십팔 일생이다. 이렇게 했었죠. 그죠? 그래서 얼마 된다? 육십칠 점 육 퍼센트에 얼마? 표준 생장일수가 이십팔 일 한다 했었죠. 그죠? 그 다음 양구는, 양송이균은 언년생 칠십오 년 삼월 삼십 일생 한다 했었죠. 그죠? 그래서 그 값이 얼마 된다? 칠십오 점 삼 퍼센트에 얼마 됩니까? 삼십 일. 요게 버섯 대한 모든 것이 될 겁니다. 딱 요걸로 끝이 나요. 버섯은. 요거 말고 있으면 뭐가 된다? 조건대로 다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버섯은 뭐가 된다? 딱 요 부분이에요. 버섯 품목은 경과 비율 적용하지 않는 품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고버섯 원목 재배 방식은 경과 비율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문제에서 제시될 때 뭐가 안 나올까? 일숙하는 개념이 안 나오게 되겠죠. 일숙하는 것이 안 나와요. 일수가 나오면 뭐가 될까? 경과 일수가, 경과 비율 따지게 되는데 얘는 일수가 안 나옵니다. 며칠 키한 리가 안 나옵니다. 그죠? 얘는 어떻게 될까? 며칠 키한 리 나오게 되겠죠. 며칠 키한다 나오니까 뭐가 돼요? 구십 일 있고 이십팔 일 있고 삼십 일이라는 것이 뭐가 돼요? 나오게 되겠죠. 얘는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 딱 고정값이에요. 그래서 경과 비율 자체가 일수 안 나지만 경과 비율이 어떻게 된다? 팔십팔 점 칠 퍼센트와 구십일 점 칠 퍼센트 되는 것들. 요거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여기에 맞춰서 문제대로 맞춰서 조건대로 어떻게 된다? 찾아주면 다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일 과목에서 시험 나올 때 원래 나올 것이 뭐가 할까? 표고버섯 재배에 대한 특약이 있었죠. 표고버섯 확장위험 특약하는 게 있었죠. 그죠? 칠십 퍼센트 피해 이상 났을 때 재배 포기하는 거와, 그리고 자연재해 등으로 피해가 났을 때 보상해 주는 것들. 그래서 그거는 표고버섯 때가 시험 나올 때는 일 과목, 이 과목 통틀어 문제 나오면 확장위험 특약돼서 나오게 될 겁니다. 서술형 문제도 아시겠죠? 그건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볼게요. 여기에 가장 기본되면 딴 거는 볼 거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바로 문제 한번 볼게요. 표고버섯. 얘는 요것 좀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버섯 작물 보험금 계산 시 꼭 필요한 내용 있죠. 준비기, 생산비 계수 나와 있고, 병재배 경과비율, 병에 된 것은 경과비율 정한 것, 느타리 팔십팔 점 칠 퍼센트, 새송이 구십일 점 칠 퍼센트, 그죠? 안 그래도 지금 뭐 의성에서 산불 피해 안 난 계약자가 저한테 송이버섯 줄 텐가 구월달 오십시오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갈 예정입니다.
표준 생산일수 여기 나와 있고, 요건 암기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딴 거 아무것도 볼 거 없어요. 이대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문제 접해주면 됩니다. 자, 이백육십칠 번 한번 볼게요. 이백육십칠 쪽. 자, 칠 회 문제 되어 있는데, 자, 먼저 표고버섯 원목 재배부터 한번 볼게요. 자, 표고버섯 원목 재배가 됩니다. 표고버섯 원목 재배. 항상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문제에 있는 조건대로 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볼게요. 전체 면적이 어디 나와 있어요? 사십 평방미터 제곱되어 있죠. 피해 면적이 이십 나와 있죠. 그러면 항상 뭐가 된다? 전체분의 피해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걸 가지고 그냥 피해 비율이라고 합니다. 피해 비율. 자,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뭐도 나와 있어요? 이천 분의 사백이랑 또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와 있습니까? 나와 있죠. 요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이제 남은 것이 뭐가 될까요? 보장 생산비가 남아게 되겠죠. 그럼 이 집에는 재배 원목이 얼마 됩니까? 이천 개가 되는데 한 개당 얼마 들어간다? 칠천 원이 들어간다 합니다. 여기에 뭐가 될까요? 보험금이 되겠죠. 딱 여기 보험금이에요. 그래서 뭐가 된다? 여기서 첫 번째 뭐가 될까? 재배 원목이 나와 있고 원목 단가 나와 있죠. 여기에 가입금의 형태 보장 생산비가 됩니다. 그 다음 피해받는 것은 원목 이천 원 중에서 몇 개 피해, 사백 개 피해받습니다. 표본 보다 보니까 반이 어떻게 해서 피해본 형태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얼마 됩니까? 얘가 오십 퍼센트, 얘가 이십 퍼센트 되니까 이거 십 퍼센트 되겠네. 그지요? 그래서 얼마 돼? 백사십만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 텃밭 배지 재배 방식이 되어 있죠. 자, 여기서 뭐였어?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주어졌죠. 자, 이제 볼게요. 그러면 예제를 한번 볼게요. 자, 보장 생산비가 얼마 나와 있어요? 이천팔백 원이죠. 재배 배지가 얼마 됩니까? 이천 되겠네. 그래서 요 조건대로 찬 것이 여기에 가입금의 형태가 되겠죠. 자, 이제 어떻게 됩니까? 곱하기, 곱하기 나와 있는데, 그죠? 자, 요 뒤에 거만 피해율 찾아줘야 되죠. 자, 피해율 얼마 됩니까? 피해율 보니까 배지가 이천 개 중에서 오백 개가 피해받다 나와 있죠. 그런데 손해 정도 비율 되는데, 여기 요거 봐주셔야 됩니다. 얘는 손해 정도 비율이 얼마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얘는 피해율 자체가 이거 잘못 나와 있습니다. 요 뒤에 건 잘못됐는데 좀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얘는 손해 정도 비율 오십하고 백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오십하고 백, 얘는 피해 정도 비율이, 손해 정도 비율이 오십하고 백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답을 좀 잘못 적었습니다. 손해 정도 비율 오십 퍼센트 나와 있죠? 그러면 그냥 오십 퍼센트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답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 되어 있는 거 오십 퍼센트 뒤에 좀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여기에 뭐가 될까? 피해율 되겠죠. 일 마이너스 원래 문제 같으면은 미보상 비율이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얘는 어떻게 미보상이 영이 되겠죠. 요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건대로 했죠. 그죠? 얘는 뭐가 있어? 전체 면적 중에서 피해 면적 오백 나왔죠. 손해 정도 비율 얼마 나와서 오십 퍼센트 나와 있죠. 그래서 얘는 손해 정도 비율이 오십 퍼센트하고 백 퍼센트 두 가지밖에 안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이제 얼마 됩니까? 여기에서 우리 뭘 구해줘야 돼요? 경과 비율을 구해줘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자상하게 뭐가 되어 있습니까? 육십육 점 삼 퍼센트를 제시되어 있죠. 영 점 육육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육육삼 해줘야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아까는 좀 쉬웠죠. 영 점 사 되니까, 그죠? 근데 요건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곱하기 뭐가 돼요? 자, 생장일수 얼마예요? 사십오 일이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 요거는 무조건 뭘로 맞춰야 된다? 오십 퍼센트 맞춰야 된다 했었죠. 그래서 뭐가 돼요? 구십 일 됩니다. 그런데 뭐가 돼? 안 해도 한다 했었죠. 표고버섯 원목 재배는 육십육 년 삼월생으로 구십 일 살다가 우리 안주에 먹었잖아. 그죠? 그래서 구십 일은 나와 있으면 몰라도 어떻게 된다? 오십 퍼센트 맞춰면 된다 했었죠. 그죠? 그러면 뭐가 돼? 요게, 요 값이 여기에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가 된다? 답을 찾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볼게요. 그러면 이런 조건에서 우리 뭐가 돼? 다 조건이 나와 있잖아요. 또 얘는 뭐가 있어? 이 조건도 주었죠. 그죠? 경과비율에서 육십육 점 삼 퍼센트 하는 조건을 주었잖아. 그래서 뭐 경과비율은 영 점 육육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육육삼 곱하기 표준 생장일수분의 뭐가 생장일수 아마 된다 했었잖아. 그죠? 그런데 생장일수 사십오 일 주었죠. 그리고 구십 일 몰라도 뭐가 된다? 이 값은 항상 뭐가 된다 했습니까? 영 점 오로 맞춰주면 된다 했었죠. 그러면 요걸 가정 속에서 답을 찾아낼 수 있게 되겠죠. 자, 그 다음이 됩니다. 느타리 버섯 뭐가 돼? 균상재배죠. 자, 느타리 버섯 균상재배입니다. 너균이죠. 민년생 육십칠 년 유월생인데 며칠? 이십팔 일 되는 거잖아. 보니까 되었어요. 다 되어 있죠. 육십칠 년 육 퍼센트 나와 있죠. 그러면 있는 그대로 해주면 되겠네. 그런데 여기서 뭐야? 손해 정도가 얼마 나와 있어? 오십오 퍼센트 나와 있죠. 그러면 이걸 뭘로 바꿔줘야 된다? 손해 정도 비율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를 뭘로 바꿔주면 됩니까? 육십 퍼센트 만들어주면 되죠. 그래서 손해 정도 오십오에다가 해가지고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뭐라고? 육십 퍼센트 요렇게 좀 해주고 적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느타리 버섯 균상재배 한번 풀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볼게요. 재배 면적이 얼마 됩니까? 이천이죠. 곱하기 만 육천사백 원이 들어간다. 그죠? 자, 경과 비율 어떻게 됩니까? 하나, 하나가 바로 해볼게요. 영 점 육육삼이죠. 어, 자, 육칠육이네. 죄송합니다. 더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육칠육 곱하기 몰라 얼마 영 점 오 해주면 되죠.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계산 과정을 하려면 뭐가 돼요? 이십팔 일분에 십사가 들어가는 거잖아. 그죠? 되었죠? 이게 뭐가 됩니까? 경과 비율 되겠네. 아니면 뭐가 될까? 요 값을 구해서 이렇게 대입해줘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된다? 아, 경과 비율은 영 점 육칠육 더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육칠육 곱하기 이십팔 일분의 십사 이렇게 해줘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아니면 뭐가 돼? 일일이 적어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됐어? 아, 영 점 육칠육 이걸 통해서 우리 경과 비율 찾아냈죠. 그 다음 뭘 찾아내면 돼요? 피해율 찾아내면 되겠네. 그죠? 자, 피해를 언제 됩니까? 이백 분의 이천 분의 오백이 피해 받죠? 자, 손해 정도 얼마 돼 있어요? 오십오 퍼센트 되는 것을 가지고 뭘로 바꾸자? 육십 퍼센트 바꾸라 했었죠. 육십 퍼센트 또는 영 점 육을 이렇게 해주면 돼요. 뭐 뭐가 답이 나오게 되겠죠. 돈이 얼마 나온 거. 그래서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우리가 생산비 보장은 진짜 쉬운 문제예요. 좀 어려운 것이 뭐 고추는 어려워요. 뭐 때문에 병충해 등급표 인정 비율과 자기 부담금 공제하고 잔존보험가액 끌 때 좀 힘들지만은 생산비 보장에서 뭐가 되면 가장 쉬운 것은 뭐예요? 시설작물이에요. 알겠죠? 시설작물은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경과 비율 자체가 영 점 사 더하기 얼마? 영 점 육 곱하기 영 점 오. 이거 딱 이거 고정되어 있다 했잖아. 그지? 영 점 이 더하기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오, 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오라는 것이 고정된다 했었죠. 딴 건 쉬워. 자, 버섯은 어떻게 됩니까? 자, 지금 칠 회 때는 뭐가 되는가 하면 육십칠 점 육 퍼센트니 육십육 점 삼 퍼센트 다 줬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자. 뭘 알아면 돼요? 경과 비율. 육십육 년 삼월. 뭐가 있어요? 구십 일 있었죠. 육십칠 년 몇 월? 유월 이십팔 일 돼 있죠. 칠십오 년 삼월 삼십 일 이렇게 돼 있는 거 돼 있죠. 그죠? 얘는 준비기 생산비 계수. 얘는 표준 생장일수죠. 그죠? 병재배 어떻게 된다 했어요? 병재배는 팔십팔 점 칠 퍼센트와 구십일 점 칠 퍼센트 딱 여기 고정돼 있죠. 나머지는 뭐가 돼요? 뒤에 있는 조건 가지고 피해 비율 해주고 피해를 해주고 곱하기 뭐 해주면 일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 해주면 되겠죠. 그죠? 다 끝나는 거 이거 할 거 없어요. 그래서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뭐가 된가 하면 딱 이거예요. 이 문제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시험 쳤을 때 뭐가 될까? 이게 어느 문제 나올지 모르지만은 몇 번에 나올지 모르지만 뭐가 될까요? 버섯과 시설작물 나오면 뭐가 돼요? 얘부터 먼저 푸십시오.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돼요? 적게 나오면 오 점, 많이 나오면 십오 점짜리 나오거든요. 그래서 십오 점을 쉽게 풀게 어떻게 돼요? 이제 그때부터 뭐가 돼요? 이건 다 맞을 수, 맞다 틀려 알 수 있거든. 그러면 십오 점 맞으면 얼마 돼요? 백오 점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오 점을 맞기 위해서 내가 더 쉬운 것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합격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뭐가 돼요? 일 번부터 푸는 순간은 합격할 확률이 낮아져요. 자, 뭐 딴 거 볼 거 없으나 다 이걸로 다 끝을 맺습니다. 자, 요건 그냥 풀어보면 아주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으니까 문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시설물 대사 들어갈게요. 이제 농업용 시설물.